안타까운 소식을 알려드리게 돼서 참으로 송구스럽습니다. 우리시 광산구에 위치한 비인가 교육시설인 광주 TCS 국제학교에서 광주 코로나19 발생 이후 최대 규모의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학생 및 교직원, 교인 등 135명에 대한 코로나19 검사 결과 현재까지 100명이 양성, 26명이 음성, 나머지 9명은 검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광주 TCS 국제학교는 IEM 선교회 관련 조직으로 선교사 양성을 위해 운영하는 비인가 교육시설이고 전국 각지에서 온 학생과 교직원 122명이 합숙교육을 받아왔습니다. 참고로 학생 교직원 122명 중 타 지역 학생 교직원이 66명입니다. 앞서 우리 시는 지난 23일 에이스 TCS 국제학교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관련 교회와 교육시설 방문자들을 중심으로 역학조사를 실시해서 오늘 현재까지 37명의 확진자를 찾아냈습니다. 또한 우리 시는 역학조사 과정에서 IEM 선교회가 전국 각지에 지부를 운영하고 있는 사실을 확인하고 1월 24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광주의 상황을 공유하고 정부와 각 지자체의 선제적 조치를 요청했고, 이날 밤 대전 IEM 국제학교에서 125명의 집단 감염이 확인된 바 있습니다. 오늘 확진자가 발생한 광주 TCS 국제학교 집단 감염 역시 IEM 선교회 관련 광주 소재 교육시설 전수검사 과정에서 확인됐습니다. 이곳은 어제 오후 학생 및 교직원, 일부 교인 등 135명에 대해 검체 채취를 한 후 최종 결과가 나온 현재까지 외부와 격리 조치한 상태입니다.